야, 니네들 쌍둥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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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언니야?
저요.
둘 다 언니라면 어떻게 해? 하나는 동생이고 하나는 언니일 거 아니야?
얘가 동생이에요. 얘가 동생이에요.
<laughs> 그러면 안 되지. 누구야? 언니가?
저요.
얘가 언니야?
네.
얘가 언니라는데?
네.
<laughs> 왜 거짓말해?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야.
제가 엄마가 말 안 해줬어요.
응.
저요, 저요, 저요.
누가 언니인지 말을 안 해줘서 몰라?
저요.
그래도 일 분이고 일 초고 먼참 나온 애가 있어.
얘가 얘가 언니라 오 분 더 빨리 태어난 사람. 얘가 언니라고 하면 제가 화내고 제가 언니라면 얘가 화내요.
음.
그래서 제가 언니예요.
<laughs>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루지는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살면서 처음 만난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다섯 살까지 한 명이 계속 언니를 했습니다.
누가 언니야?
그랬더니 다른 한 녀석은 너무 의존적이 되고 언니였던 녀석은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가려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살부터 여덟 살까지는 번갈아가며 언니를 했죠. 그렇게 하니 의존적인 아이는 자립심이 강해졌고 제멋대로였던 아이는 양보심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둘 다 자기 주장이 강해지면서 서로 언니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동생이라고 하면 막 서운해하고요. 그래서 동생은 없고 그냥 둘 다 언니하기로 했답니다. 일란성 쌍둥이라 엄마 뱃속에 똑같이 생겨 둘로 나눠진 거고 단지 오 분 차이로 세상에 태어난 것뿐인데 동생이라고 하면 괜히 억울한가 봅니다. 여러분이 보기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혹시 가족이나 친척, 친구 중에 쌍둥이가 있다면 그분들은 어떻게 서열을 정하나요? 댓글로 의견 부탁드려요.